네이마르의 이적으로 피에스지는 이강인에 대한 의존도가 더욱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연일 훈련장을 방문하며 면담을 진행하는 PSG 회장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 대한민국 축구의 미래이자 세기의 재능으로 평가받는 골드보이 이강인 선수의 소속팀 파리를 둘러싸고 엄청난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난밤 네이마르가 파리 생제르맹을 떠나 사우디아라비아 프로축구 알힐랄 유니폼을 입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었는데요. 추정 이적료 천삼백이십억 원으로 당초 파리에서 받던 삼백육십오 원의 연봉에서 약 여섯 배 인상된 세후 이천이백억 원을 수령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피에스지 유니폼을 입고 뛴 마지막 경기가 한국에서 있었던 전북과의 풀타임 활약한 경기로 끝까지 한국 팬들에게 뜨거운 사랑을 보내줬었던 네이마르는 마지막까지 이강인 선수에게 곧 다시 보자 내 아들아라는 메시지를 전해 수많은 축구 팬들에게 감동을 선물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두 개의 태양은 있을 수 없다며 사실상 네이마르 이적을 요청한 것으로 알려진 음바페는 피에스지 일 군으로 복귀했고 훈련장에서 엔리케 감독과 이강인 그리고 피에스지 회장과 음바페까지 예상치 못한 장면들이 계속해서 포착되며 프랑스 현지에서 엄청난 소식들을 전하고 있습니다. 유럽 축구의 각 리그들이 새로운 시즌을 시작하며 자랑스러운 코리안 리거들을 향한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캡틴 손흥민 선수는 이제는 프리미어리그 빅클럽 중 하나인 토트넘의 주장으로 새로운 시즌을 시작했고 일 라운드에는 새로운 역할을 소화하며 득점을 기록하지는 못하였는데요. 다가오는 이십 일 오전 한 시 삼십 분에는 이번 이 라운드 최고의 빅매치로 평가받는 토트넘과 맨유의 경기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홈에서 강팀을 상대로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던 토트넘이 과연 새로운 감독 체제하에서도 그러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강팀 킬러답게 또다시 맨유를 상대로도 골을 기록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간판이었던 해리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떠나면서 손흥민 선수가 메우게 된 것은 리더십 공백뿐만이 아니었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을 케인이 뛰던 최전방에 배치하는 안도 염두에 두고 있다고 밝혀 다가오는 경기에 대한 기대감을 키운 상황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지난달 십칠 일 호주 퍼스에서 진행된 프리시즌 기자회견에서 지난 시즌 신체적으로 좋지 않았다며 모두가 아는 소니가 돌아왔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다고 포부를 밝혔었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한 골을 더 추가하면 이피엘 통산 백사 호 골을 기록하며 세계적 축구 스타 호날두를 제치고 디디에 드로그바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손흥민을 잇는 한국 축구의 차세대 간판 이강인 선수는 같은 날 오전 네 시에 파리 생제르맹 유니폼을 입고 툴루즈 에프씨와 프랑스 리그앙 이 라운드 원정 경기를 치를 예정입니다. 로리앙과의 첫 번째 홈경기에서 피에스지는 대부분의 시간 동안 공점유율 구십 퍼센트를 기록하며 말 그대로 일방적인 경기를 펼쳤지만 구십 분 동안 단 한 골도 기록하지 못하며 최전방 공격수와 마무리 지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선수가 없다는 평가를 받았고, 결국 구단과 문제를 일으킨 음바페를 일 군으로 콜업하고 네이마르는 사우디리그로 이적을 확정지었습니다.
엔리케 감독은 훈련으로 복귀한 음바페와 함께 리그앙 일 라운드 사무국이 선정한 엠브이피로 선정된 이강인 선수를 따로 불러 계속해서 전술 지시를 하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프랑스 레퀴프의 PSG 전담 기자의 보도에 따르면 훈련장에 복귀한 음바페는 웃는 얼굴로 동료들과 훈련을 하였고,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지난 경기 엠브이피를 받은 이강인 선수와 음바페의 부분 전술을 계속해서 시험하며 두 선수의 호흡을 강조하였다는 내용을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개하였습니다. 프랑스 현지 매체 레퀴프의 보도에 따르면 현재 파리 생제르맹은 음바페 단 한 명의 선수 때문에 매우 혼란스러운 상황으로 새로 부임한 감독, 팀에 있다는 것 자체로 사기가 올라갔던 올타임 넘버원 메시의 이적과 이제는 경기장 안밖에서 언제나 에너지를 넣어주던 네이마르까지 없어져 빠르게 분위기 반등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카타르 자본인 PSG 구단주 측은 마지막까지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아 네이마르를 사우디 리그로는 보내지 않고 싶어 했으나 파리 현지 팬들의 절대적 지지를 받는 프랑스 국적의 음바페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해야만 했고, 일 라운드처럼 음바페를 벤치에 앉혀두고 계속해서 시즌을 진행한다면 내년 유로를 코앞에 두고 선수의 기량 하락 때문에 파리 현지에서 폭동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점까지 고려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스카이 스포츠에 따르면 네이마르가 사우디 리그로 가며 받게 된 연봉 이천억 원이라는 금액을 카타르 자본 또한 지불할 수 없는 것은 아니나 유럽 축구 클럽들의 재정적 건정성을 추구하는 각종 규칙 때문에 제한이 크기 때문에 앞으로 당분간 사우디 자본의 러쉬는 계속될 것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이에 PSG 회장은 이번 시즌 초반 활약을 기준으로 팀의 주축 선수들에게 장기 계약을 제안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유럽 축구는 당초 사 년이나 오 년 계약 길면 최대 육 년 계약을 진행하는 것이 일반적이라는 관념을 깨버리고 최근에는 스타 플레이어들에게 팔 년 이상의 장기 계약을 제안하는 경우를 볼 수 있는데요. 이에 피에스지에서는 현재 네이마르의 사십분의 한 수준인 오십억 원을 받고 있는 이강인 선수에게 최대 팔 년 계약을 제안할 것으로 보이며 연봉은 현재의 두 배 수준인 백억 원 전후로 형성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쏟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성장하는 축구 선수에게 장기 계약은 양날의 칼과 같은 것이라며 손흥민 선수의 사례를 보았을 때도 재계약은 대부분의 경우 구단이 조급한 것이기 때문에 급할 필요가 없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프랑스 스포츠 토크 이십사에서는 이강인의 주급은 최소 두 배 이상 인상될 것으로 예상되며 칠 년 계약의 연봉은 백억 수준으로 총 칠백억 이상의 메가 계약을 성사시킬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하면서도 어쩌면 이번 계약이 급한 쪽은 파리이지 이강인 선수 측이 아니라는 놀라운 보도까지 내놓았습니다. 과연 이강인 선수는 파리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인지, 음바페가 합류한 피에스지는 이 라운드에서 승리를 할 수 있을 것인지 관련 소식 계속해서 탑클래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탑클래스 선수들 소식 전해드리는 탑클래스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신 여러분이 오늘의 탑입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